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갑자기 눈에 들어오는 게 있죠. 바로 집안 곳곳 쌓인 먼지들. 대청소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무거운 청소기, 약한 흡입력, 불편한 조작 때문에 망설여지셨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현재 쿠팡에서 1위 홈플래닛 2 IN 1 유선 청소기입니다. 강력한 성능과 실용적인 기능으로 이미 입소문이 자자한 제품인데요. 여러분이 왜 이걸 사야 하는지 딱 7가지 포인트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13kPa의 강력한 흡입력, 600W 초강력 모터로 미세먼지부터 머리카락까지 속 시원하게 빨아들입니다. 청소하는 맛이 다르죠. 두 번째는 세 가지 브러쉬 헤드 구성. 틈새부터 바닥, 소파까지 못 들어가는 곳이 없어요. 플랫 노즐은 키보드나 창틀 같은 좁은 공간, 틈새 브러쉬는 쿠션, 이불처럼 먼지가 많은 섬유 제품, 바닥 브러쉬는 넓은 흡입구와 바퀴로 매끄러운 청소 가능. 세 번째는 간편한 원터치 버튼 조작. 복잡한 건 딱 질색이죠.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. 네 번째는 0.9L 대용량 먼지통으로 비우는 스트레스 없이 오래오래 청소하세요. 반투명이라 얼마나 찼는지도 한눈에 확인 가능. 다섯 번째는 2 in 1 스틱 핸디형 디자인. 높고 손이 닿기 힘든 곳은 스틱형, 소파 위는 핸디형. 상황에 맞게 변신하는 스마트한 디자인이에요. 여섯 번째는 반영구조 필터. 세척만 하면 다시 새 것처럼 필터 갈이 필요 없는 실속형 제품입니다. 일곱 번째는 4m 전원 코드. 이것도 진짜 중요하죠. 긴 전원 코드 덕분에 콘센트 위치 고민 없이 집안 구석구석까지 청소도 오케이. 그냥 싼 청소기랑 뭐가 달라요 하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성능, 구성, 편의성까지 이 정도 가격이면 가성비 넘사벽입니다. 특히 청소기 하나로 집안 분위기까지 달라진다는 거 아시죠? 미세먼지 없이 쾌적한 공간. 그 시작은 제대로 된 청소기에서 출발합니다. 홈플래닛 2 in 1 유선 청소기. 강력한 흡입력부터 디테일한 설계까지 모든 게 다 갖춰진 실속템입니다.